Hi, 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여의주입니다. 어제부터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창문을 열지 못하고 있는데요. 그 대신에 이렇게 안방 <laughs> 창문 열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햇볕이 별로 나지 않아서 온도는 높은데 더 추운 것 같은 느낌 들어요. <laughs> 다육이도 미세먼지가 있어도 문을 열어놔야 될까요? 그래서 일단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게 조금 그래서 그냥 저 위에 팬을 틀고 안방문 열고 낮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다육이 그렇게 큰 탈은 없는 것 같고요. 창들이나 요런 애들도 에오니엄과 여기 자리 조금 바꿔봤어요. 비비안과 붉은 끝동이랑 저기 핑크드림 이쪽으로 보내오고, 노을이랑 저 아메클론 등등, 사과마리아 요렇게 생장 등 앞으로 조금 자리 바꿔봤답니다. 근데 얘 참 신기하게 생겼죠. 붉은 끝동 철화인데요. 이렇게 가지가 얘를 얼싸안고 있어요. <laughs> 처음에 이렇게 생겼나 봐요. 연리지 비슷하게. <laughs> 이렇게 가지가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지. 이게 뒷모습인데요. 이렇게 작은 자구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. 다육이는 참 매력이 터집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오늘은 좀 웃기는 얘기 해드릴까요? 제가 서울살이 이제 한 달 반 되었는데요. 12월 달은 이사하고 정리하느라 하자 보수하고 그런 분들만 뵙고요. 이제 1월에 <laughs> 이제 볼일도 있고 해서 지하철 타고 이렇게 조금 다녔거든요. 근데 제가 <laughs> 시골은 아닌데 대구랑 서울이랑 별로 큰 차이는 없어요. 근데 억양이 너무 차이가 나서 제가 솔직히 이제 거의 한 60여 년을 대구에만 토박이로 살아서 이렇게 영상 찍거나 이렇게 공식적일 때는 약간 높임말을 쓰니까 억양 외에는 그렇게 <laughs> 사투리라도 알아듣지 싶은데요. 이렇게 낮춤말이거나 이렇게 평소에 하는 말은 사투리가 굉장히 심하답니다. 그런데 제가 지하철역에서 엄청 곤욕을 당했지 뭐예요. 원래 또 차도 한 30년 정도 끌고 다니고 대구도 지하철이 있지만 거의 별로 타지 않고 서울에 와도 가끔씩 오니까 그렇게 지하철 타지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제가 핸드폰에 이렇게 카드를 심어놨는데 들어가면서 삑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소리가 안 나고 여러 장이 있으니 어쩌고 저쩌고 하길래 하나는 찍혔겠지 하고 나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뭐 강남역에서 그렇게 타고 저희 집 앞에서 이제 9호선 내리는데 문이 나오는데 이렇게 약간 차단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쓱 밀고 <laughs> 나왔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부르는 거예요. 선생님 하시길 뭐지? 하고 이렇게 봤는데 그 지하철 공사 거기 일하시는 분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왜요? 하니까 <laughs> 안 찍혔는데 그냥 가시면 무임승차라고 30배 뭐 벌금 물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머야, 놀래가지고 찍은 줄 알았는데요 하니까 아, 그렇게 가시면 안 된다고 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벨을 누르세요 이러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소리가 안 나면 벨을 누르세요. 그래서 제가 벨을 누르세요가 뭔지 못 알아들은 거예요. 그래서 벨이 뭐예요? 하니까 <laughs> 가리키면서 그 입구 쪽에 벨 있잖아요. 벨을 누르세요. 아, 저희들은 벨을 누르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강조해서. 아, 그래서 완전 완전 촌놈 다 되었답니다. 아, 그래서 일단 그분이 뭐 이렇게 이렇게 조치를 해주셔서 그 찍었고요. <laughs> 무사히 오긴 했는데, 와, 서울 와서 이제 서울 사람들이랑 직접 대화한 건 거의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진짜 60년간 대구 사람들, 뭐 경상도, 뭐 가끔씩 외국에도 <laughs> 가고 하지만 영어로는 소통이 되는데 이 왜 서울말은 소통이 안 되는 거야? <laughs> 뭐 이 정도였답니다. 와, 그래서 제가 정말 해프닝이 있었는데요. 아, 진짜 서울말 억양 못 알아듣겠고요. 아, 그리고 진짜 서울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봐야지 <clears throat> 되는데 물론 뭐 문화센터나 이런 데 가면 선생님들 얘기하고 하는 거는 다 알아듣는데 왜 이럴까요? 아, 진짜 <laughs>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정말 창피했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은 삐 소리 날 때까지 뒤에 사람이 있든 말든 <laughs> 천천히 지나간답니다. 아, 서울 와서 이런 해프닝도 있고 재미있네요. 아, 얼른 그 정말로 1대1로 뭐 어학연수하듯이 서울 사람과 대화를 해서 <laughs> 말귀를 좀 알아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TV에서 보거나 가끔씩 보는 그런 대화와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. 아, 억양이 문제입니다. 그래서 어젠가 또 TV에 보니까 가수 그 목포 가수 박지현인가 그 젊은 사람인데 아주 괜찮더라고요. 거기에서 자기도 서울말 배우기 그 유튜브 틀어놓고 막 공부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틀어봤는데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끝을 올리거나 아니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내리거나 등등. 아, 좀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앞으로 여기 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말귀를 알아들어야지 말을 하죠. <laughs> 아, 진짜 큰일입니다. 저랑 전화로 서울말 가르쳐 주실 분 안 계세요? <laughs> 아, 정말 <clears throat> 재미있는 서울살이 시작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요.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. 바이.